정부가 주관하는 가상융합기술 프로젝트 공모에 울산의 조선·해양 분야가 선정됐습니다. 조선산업의 경쟁력 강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박영하 기자입니다.
작업자가 VR, 즉 가상현실 속 도크에서 차량을 타고 선박 건조 작업을 진행합니다. 다른 곳에서는 공장 안에서 작업 중 안전사고 위험은 없는지 살펴봅니다. 이처럼 가상현실과 증강현실 등을 산업에 적용하는 것을 XR, 즉 가상융합기술이라고 부릅니다.
가상의 우리 선박을 만들어놓고 가상 속에서 토론을 하고 문제점들을 찾아내는 것, 이런데 가상증강현실기술, XR 기술들이 활용될 수 있는 이런 모습이 하나가 있고요.
정부가 이 XR 기술을 산업에 확산하는 사업을 공모했는데 울산의 조선·해양 부문이 선정됐습니다. 울산시는 공모 선정에 따른 국비 60억 원 등으로 관련 업체 등과 컨소시엄을 꾸려 XR 기반의 조선·해양 공정 시스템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선박이나 해양플랜트의 설계, 건조, 유지보수 전 공정에 XR 기술을 적용함으로써 비대면 원격 협업을 통한 조선산업 경쟁력 제고와 XR 산업 육성이 기대됩니다.
특히 이 XR 기술은 코로나19 시대를 맞아 선주와 설계자, 작업자 등이 손쉽게 협업할 수 있는 조선산업의 새 모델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실제 선박 제조 공정에 XR 기술을 적용하면 시간과 비용을 줄일 수 있어 작업 효율과 제품의 품질이 높아질 것으로 업계는 보고 있습니다. 이번 공모를 주도한 가상현실 증강현실 제작 거점센터는 내년에는 5G 기반의 디지털 트윈 실증 사업과 XR 기반 자동차 생산 공정 혁신 사업에 도전합니다. KBS 뉴스 박영하입니다.